안녕하세요. 저는 백수예요. 부럽지요? 출근 안 해도요. 근데 전재산 6200원 있어요. 일 왜함? 어차피 죽어서 죽을 건데. 저는 지금 돈이 없어도 이렇게 영상을 찍어 올리는 게 너무 재밌어요.
비켜 철구덕 냠냠.
왠지 알아요? 지금 있는 살아생전 마지막 가난한 시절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난하고 먹고 싶은 것도 못 사먹고 맨날 고모가 보내준 김치랑 큰아빠가 보내준 쌀에 의존해서 김치볶음밥을 먹어요. <laughs> 근데 이런 가난이 너무 재밌어요. <laughs> 일단적으로 저는 10년간 월세를 내면서 자취생활을 했는데 월세가 매달 20씩 나가는 게 엄청 부담돼서 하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하고 도전하고 싶은 것도 제대로 마음 써서 못했어요.
냠냠냠냠.
지금은 이제 빈집이 돼 할머니 집 2층으로 이사했거든요. <laughs> 박스가 안 나가.
냠냠냠.
물론 이거 셀프 인테리어 비용은 전부 다 해서 250 정도 들었습니다. 김치만 1년 월세를 또 치고 마음 편하게 사는 거야. 저는 히키코모리라서 거의 4년에 한 번 편의점에 라면 사면 갈 때나 밖에 나갑니다. 일어나자마자 컴퓨터 앞에 앉아서 14시간 동안 계속 컴퓨터예요. 진짜 제가 복 받은 것 같아요. 저는 중학교 때부터 컴퓨터 중독자였어서 하루 종일 이렇게 앉아있어도 전혀 안 있고 피곤하지 않아요. 이거를 생산적인 것으로 쓰니까 효율이 너무 좋은 거야. 영상을 편집한다거나 차트를 본다거나 영상 편집도 차트를 보는 것도 시간이 엄청 많이 소요되는 작업이거든요. 근데 이걸 아주 수월하게 해낸다는 거야. 즉 컴퓨터를 게임이 아닌 생산적인 것으로 쓰인 이상 나는 그냥 존나 부자가 된다. 오케이? <laughs> 야, 네가 무슨 부자가 돼. 흙수저 주제에. 맞아요. 흙수저가 자수성가하기란 좀 힘듭니다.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가정에서 돈 벌기란 어려운 거고 돈은 힘들게 모아야만 하는 거고 안정적인 직장으로만 돈을 벌어야 하고 돈은 무조건 아껴야 하고. 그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아시나요? 전 아는데 보진 않았어요. <laughs> 근데 안 봐도 내용을 알 것 같아요. 가난은 대물림 되거든요. 왜? 생각이 대물림 되기 때문이에요. 위에서 말했듯 돈은 어려운 거고 쉽게 벌 수 있는 게 아니다. 안정적으로 회사를 다니고 아끼면서 저축을 해라. 그거는 옛날에 80년도에 은행에다가 돈 맡기면 1년에 30%씩 떼주고 그때 얘기지. 지금은 진짜 기회가 열렸어요. 누구나 본인이 성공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면 성공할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내가 뭘 해? 나 못해! 회사에서 내 재능을 못 알아봐주고 안 뽑아주면 어떡해? 그거는 진짜 쌍8년도 구시절 시절 얘기이신 게 2011년까지만 해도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인터넷을 통해서 본인이 뭐든지 다 알 수 있어요. 정보? 구글, 유튜브에 뭐 머시기 하는 법, 꿀팁 이런 거 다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야스 하는 법, 야스 꿀팁 이런 것도 나와 있습니다. 연예인이 되고자 한다면 스스로 연예인이 될 수도 있고 가게를 차리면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로 돈 좀 지어주고 광고도 맡길 수 있고. 옛날에는 일반인 동네 그냥 구멍가게 사장이 광고 그런 걸 어떻게 하냐. 진짜 지금은 성공하려고 하는 사람들한테 열린 세상입니다. 만약 네가 하고자만 한다면 말이지. 아 됐어. 나는 그냥 저 시기에 뭐 평범한 회사나 다니면서 남들처럼 평범하게만 살래. 우리 아빠랑 할머니가 딱 저렇게 말했어요. 아들아, 손자야, 평범하게 남들처럼만 살아라. 왜 남들과 비교를 하면서 평균이란 기준치를 만들고 그 평균에만 속해라 라고 하는 겁니까? 물론 뭐 자식이 좀 아 몰라. 물론 부자라고 말하는 것 또한 상위 소득 몇 프로 안에 드는 인간들로서 남들과 비교한 대상이긴 하지만, 저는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남들보다 잘 살라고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를 하고 아빠한테 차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 나도 차도 사고 집도 사고 그러려면은 일반인들이 흔히 말하는 부자라는 경지에 들어서야 하기 때문에 부자가 되겠다고 하는 겁니다. 네가 어떻게 부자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진짜 너무 안쓰러워서 진심으로 너도 할 수 있어 라고 응원해주고 싶어요. 저런 분들은 야, 나도 안 되니까 너도 부자 못해. 크크크. 우린 그냥 흙수저 버러지야. 그냥 우리 분수에 맞게 흙 속에 파묻혀서 똥이나 빨아먹고 평생 살자고. 근데 저는 분수에 맞게 살아야 한다면 제가 부자가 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저는 진짜 우리 집안에서 태어난 특이 케이스예요. 집안 대대로 부정적이고 아 그거 절대 못해, 네가 그걸 한다고, 아이고 개가 웃겠다, 그냥 남들처럼만 살아라, 이런 집안인데 저만 유독 특출나게 긍정적이고 뭐든 할 수 있다는 생각과 마음이 강하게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걸 다 하면서 삽니다. 제 친구들은 저를 보고 이렇게 얘기하곤 해요. 야, 인생은 전만처럼 살아야 돼. 지 하고 싶은 거 다 하잖냐. 야, 너처럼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새끼들은 부자 된다. 결국에 이제 가족들도 포기했어요. 저를 평범하게 만들려는 그 마음을 포기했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야, 회사나 다녀, 깝치지 말고, 뭔 유튜브야, 부자고 나발이고 그냥 회사나 다니면서 남들처럼만 살아, 공장 들어가 했다가 이제는 그래, 네 뜻 알겠다, 하고 싶은 거 열심히 한번 해봐라, 이제는 저를 인정해 주십니다. 근데 제가 딱히 뭐 보여드린 건 없어요. 보여드린 건 없는데 예전에 저와 지금의 제가 많이 바뀌었거든요. 예전에는 어른 공포증이 있었어가지고 어른들 앞에서는 막 했었는데 지금은 어른들 앞에서 당당하게 얘기하고 어른들을 친구처럼 대하면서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가족들도 딱 느꼈겠죠. 이 새끼 뭔가 달라졌다. 부자의 냄새가 난다. 이 새끼. 이 새끼 특별한 새끼다. 그래, 너 하고 싶은 거 해라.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겠죠. 아무튼 이제 저의 발목을 잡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훨훨 날아가겠다는 뜻입니다. 발목 잡지 마라. 주차 빈다. 단 이것만 알아둬라. 어이, 니 내 옆에서 같이 훨훨 날 수 있겠나? 그렇다면 내 옆에서 같이 날아라. 내가 어깨축지에 슥슥슥슥 같이 해줄게. 그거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이 바뀌잖아요. 만나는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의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그냥 물 흐르듯이 내 생각과 비슷한 사람들과 가까워지고 내 생각과 먼 사람들과는 멀어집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의거하여. 오케이? 야, 이거 2년 전만 해도 이렇게 얘기하면은 주변 사람들이 이랬어요. 너 요즘 신흥종교 믿니? 너 사이비야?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요즘은 이렇게 끌어당김의 법칙이다, 뭐 시크릿이다 바로 알아들을 수 있는 시대가 돼서 너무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그럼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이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아신다면 당신은 천재! 하나 둘 셋. 사랑해요! 론다본, 바딤 젤란드, 네빌 고다드, 데이비드 호킨스, 밥 프록터, 디펙 초프라, 마이클 싱어, 에카르트 톨레, 조 디스펜자. 만약 한 분도 모른다면 그러면 당신은 축복받을 새끼. 왜 why? 새로운 기쁨을 얻을 수 있으니까 재밌는 웹툰 안 본 눈 삽니다.
내 도와주살로.
왜? 또 보게! 그런 거지 뭐. 그 좋은 거를 모르면 기회가 있다는 거야. 너무 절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통장에 6200원밖에 없는 거지 같은 새끼가 말을 조잘조잘 하니까 그니까 깝치지 마세요. 님들도 부자 될 수 있으니까 깝치지 말고 나랑 같이 훨훨 날아갑시다.
아. 어.
Because we are 기러기.
음.